저 몰래 두 달이나 남편 차 카풀하던 여직원과 전화했습니다. 남편이랑 같이 스피커폰으로 여직원에게 전화했어요. 여직원은 아주 당당했습니다.
사수님 그런 분 아닙니다. 카풀 제안도 제가 먼저 드린 거고요. 매너도 배려도 훌륭하신 분입니다.
저랑 연애 결혼하면서 차문 한번 열어준 적 없는 남자가 여직원에게는 매너 좋다는 칭찬을 받네요.
저희는 카풀하는 동안 아무런 일 없었습니다.
저희요?
우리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.
애 딸린 유부남한테 카풀 해달라고 하고 싶었어요? 애초에 말은 통해요?
정말 사수님은 그런 남자 아니세요. 말도 별로 안 하셔서 저 혼자만 떠들고 대답만 해주셨어요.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유부남인 직장 상사에게 30분씩 길 돌아가면서 카풀 해달라고 했으면서 왜 이렇게 당당한 건지 모르겠습니다. 죄의식이나 미안함은 전혀 안 보였어요.
이거 봐. 아무 일 없었대잖아. 나 억울해 죽겠어.
시댁에 얘기해봤자 애둘 딸린 배 나온 남자가 바람 피겠냐고 하시겠죠. 상대도 비정상이고 남편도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고 그냥 눈물만 나옵니다.